히어로가 빛나려면 강력한 빌런이 필요하다. 일본 애니메이션 속 가장 매력적인 빌런 top five, 지금 바로 만나봅시다. 일. 요한 리베르트, 몬스터. 나는 괴물이 아니야? 말 한마디로 사람을 조종하는 최강의 사이코패스 빌런 요한 리베르트. 그의 차분한 목소리와 완벽한 지능, 그리고 정체불명의 공포감. 존재 자체가 소름. 이. 메루엠, 헌터 엑스 헌터. 인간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초월적인 힘을 가진 개미왕 메루엠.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인간적인 성장과 감동적인 마지막. 강하면서도 철학적인 빌런이라 더 매력적이죠. 삼. 마다라, 나루토. 이 세계는 환상이야? 우치하 일족의 전설 마다라. 그의 철학과 강함은 히어로조차 흔들리게 만들죠. 빌런계의 끝판왕 인정. 사. 마인부, 드래곤볼 제트. 푸, 화났어. 귀엽게 생겼지만 우주 최강의 파괴자 마인부. 천진난만한 얼굴로 행성 하나쯤 가볍게 날려버리는 괴물. 특히 순수한 악의 결정체인 키르부는 그야말로 끝판왕 중의 끝판왕. 오. 에넬, 원피스. 나는 신이다. 천둥번개를 다루는 스카이피아의 신, 에넬. 무적에 가까운 능력과 압도적인 자신감. 그리고 그 특유의 오만한 웃음. 비록 금우에게 당했지만 매력은 탑급. 이외에도 전설적인 빌런들이 많은데 여러분의 최애 빌런은 누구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